9년 만에 돌아온 속편 인사이드아웃2가 개봉했습니다. 날뛰는 감정들을 의인화하면서 변해가는 한 인물의 모습을 그리기에 픽사 특유의 감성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인사이드아웃2에 녹아있는 5가지 이야기를 살펴봅니다. 색깔엔 전부 감정의 주인이 있습니다. 기존의 5 감정들은 직관적인 의미를 보여주기에 RGB로 대표되는 메인 색상들 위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불꽃같이 타오르는 혈압 상승의 이미지인 분노가 빨간색, 차갑게 내려앉는 우울의 이미지인 슬픔이 파란색인 것처럼 각 색상을 보고 관객이 쉽게 해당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편에서는 새로운 감정들이 등장해 새로운 색상을 부여받습니다. 이 감정들은 사춘기를 겪는 라일리를 묘사하기 위함인데요. 그들에게 부여된 색상이 기존 감정들이 가진 색깔 사이에 위치함으로써 복잡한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죠. 각 색깔의 의미를 감정에 빗대어 볼 수 있기에 해당 색깔에 맞는 이유를 맞춰보는 재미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각 감정들이 위치한 메인 본부에는 라일리의 감정을 조절하는 제어판이 있습니다. 태초에 라일리가 태어났을 땐 그저 한 가지 표현밖에 할 수 없었던 것에 비해 나이를 먹을수록 조금 더 다양해진 감정을 느끼며 이를 위한 제어판 역시 점차 커져갔죠. 제어판은 사고력을 의미합니다. 이것의 확장은 단순히 하나의 감정으로 제어할 수 있었던 범위가 융화적인 태도를 수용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정 감정이 제어판에 손을 대면 그 색깔로 물드는데 1편 후반부쯤이 되면 이 제어판은 여러 색깔을 담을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사춘기는 이러한 순간을 한 번에 넘어서고 받아들여야 할 복합적인 상황입니다. 제어판의 크기가 커진 만큼이나 본부는 엉망진창으로 어지러워지고 한 번에 정돈되지 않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고 마무리되는 메인 본부와 제어판의 변화가 라일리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 배경인 것입니다. 감정들이 만들어낸 기억들을 토대로 자아를 성립해가는 라일리. 그간 기쁨이를 중심으로 융화된 감정에서 선별한 것이었기에 긍정적인 기운을 담은 그녀의 자아는 좋은 사람입니다. 뿌리를 두고 나무가 자라듯 그 기억들은 한 인물의 가치관을 지탱하는 기준이 되죠. 그리고 불안이가 새롭게 정립한 자아는 부족한 사람이란 것인데 불안이 상상하는 미래는 그 끝을 정할 수 없기에 어떤 것을 해낼지라도 그 다음을 채울 수 없다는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어떤 선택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이에 영화는 한 인물의 자아를 형성하는데 아주 많고 다양한 기억과 감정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각기 다른 형태의 나무를 보여주기에 나를 지탱하고 있는 자아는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되짚어 볼 수 있도록. 감정들이 위치한 곳은 사람의 마음이자 생각인 뇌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는 생물학적, 심리학적 이유를 토대로 구성되었죠. 최초 이 공간을 꾸릴 때는 상호작용하는 공장과 건물의 이미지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 공간으로 정의하기엔 담을 수 있는 폭이 제한된다고 생각해 개방감을 주고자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변경됐죠. 마치 끝없이 펼쳐져 있는 것만 같은 공간.
이것이 인간의 잠재력이라는 의미를 담아. 하지만 모든 기억과 감정들을 보관할 수는 없어 잊혀진 기억들은 모두 잠재의식 속 어딘가로 버려집니다. 선명한 감정이 녹아있는 구슬이었지만 그 기억들이 희미해진 만큼 색을 전부 잃고 사라지는 것처럼 이와 같은 의미로 상상의 나라의 변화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우리는 어릴 적 보지 못했던 것들을 상상하고 그 폭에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딪히는 한계와 현실적인 문제에 점점 그 폭을 줄이게 되죠. 기쁨이가 한번 방문했던 곳이지만 라일리의 나이가 달라진 만큼 상상의 나라 역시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각 공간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느 인물에게나 자신을 대표하는 감정들이 있습니다. 감성적인 사고를 가진 어머니는 슬픔이가 가운데 있으며 이성적인 사고를 가진 아버지는 버럭이가 가운데서 지휘하고 있죠. 이들이 남자와 여자, 부모를 각각 대변하기에 이분법으로 나눠진다면 라일리는 성장기를 겪는 어린이를 대변합니다. 세상에 태어나고 겪는 감정을 기쁨으로 받기에 그녀가 라일리의 제어판을 맡는 대표를 맡고 있죠. 그런데 대표한다고 해서 그 감정이 한 인물의 모든 것을 결정하진 않습니다. 이성적 사고든 감성적 사고든 각각의 체계에 맞춰 협의점에 도달하는 것처럼
Something's wrong.
Should we ask her?
Let's probe, but keep it subtle so she doesn't notice.
Sir, she just rolled her eyes at us.
What is her deal?
이에 어른들의 감정은 안정적인 위치에 자리를 잡고 전부 앉아서 제어판을 조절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일리는 아직 이러한 안정감을 정립하지 못합니다. 각각 무분별하게 서 있는 감정들 속에 독단적인 선택을 하는 기쁨이가 대표하고 있을 뿐. 이후 사춘기에 들어서 불안이 대표하는 감정을 맡으니 다른 듯 보이는 이 두 감정에도 한 가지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기쁨이는 노란색이지만 머리 색깔과 눈, 발산하는 빛은 슬픔이의 파란색입니다. 이는 기쁨이가 가지고 있는 또 느끼게 될 감정으로서 슬픔이 공존하고 있는 상태임을 암시합니다. 불안이 또한 메인 컬러는 주황색이지만 눈은 청록색이죠. 라일리를 위한다는 마음으로 기존의 감정들을 배제하고 억압한 채 자신의 색을 채워가지만 그 역시 잘 되길 바라는 모습을 위한 상황을 보고 있었다는 걸 알려주는 부분이 됩니다. 서로 다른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대표 감정이기에 기쁨이가 손을 내밀고 나서야 불안이는 스스로 결정권을 놓아버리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러한 과정을 거쳐왔기에 불안이가 마냥 악역이라고 느낄 수 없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인사이드 아웃은 생각해볼 만한 지점들이 참 많습니다. 숨어있는 상징들, 각 등장 캐릭터들의 동기들, 상황이 발생하는 이유들까지 인간이 가진 복잡한 면모를 표현하기에 영화를 다 봤음에도 짙은 여운이 남지 않았나 싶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1편 인사이드 아웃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